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민원아 부탁해 진행을 맡은 김희주입니다. 최근 글로벌 시대로 접어들면서 해외로 유학이나 이민, 글로벌 기업으로 취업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이때 제출해야 하는 서류는 다양한데요. 이번 시간엔 흔히 접하지는 않지만 제출해야 하는 서류인 범죄경력증명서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통합민원센터 해외사업팀 심정석 주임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저는 이제 해외사업, 한국통합민원센터 해외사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심정석 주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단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저는 범죄 경력 증명서를 처음 들어보거든요. 이게 대체 어떤 증명서인 건가요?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본인 신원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이기도 하고, 그리고 말 그대로 이제 범죄 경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서류이기도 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또 나쁜 사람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서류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 대충 이해가 됐는데, 근데 이민이나 유학, 글로벌 기업 취업 시에 범죄 경력 증명서를 요구하는 이유가 있나요?
이제 A라는 국가에서 B라는 국가로 이제 이민이나 유학을 가셨을 경우에 이제 A라는 국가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이제 B라는 국가로 가실 경우에 B 국가에서는 입장이 되게 난처해지잖아요. 범죄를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제 B 국가에서 그렇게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국가마다 범죄 경력 증명서를 부르는 명칭도 다양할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나라 몇 개만 예시로 알려주세요.
일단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FBI 체크라고도 하고, 캐나다는 이제 RCMP, 그리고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NBI clearance라고도 하는데, 통용적으로는 이제 criminal record check라고 하시면
생각보다 되게 종류도 다양하네요. 그러면 이제 범죄 경력 증명서를 해외에서도 사용하기 위해서는 또 공증이랑 인증 절차를 거치고 아포스티유도 받아야 하는 건가요?
네, 같이 다 받아서 진행하셔야 되시는데, 이제 나라마다 조금씩 틀리고 제출하시는 곳마다 조금씩 틀리긴 하세요.
네.
이제 꼭 아포스티유까지 이제 필요 없으신 경우가 있는데, 왜냐하면
조용히 해.
제가 유튜브 시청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극단적인 예시 하나만 들어볼게요. 만약에 초등학교 졸업은 중국에서 했고, 중학교 졸업은 미국에서, 또 고등학교 졸업은 캐나다에서 하고, 또 대학교는 한국으로 진학한 사람이 이번엔 러시아로 또 이민을 가려고 해요.
네. 네.
그럼 해당 국가들의 범죄 경력 증명서가 국가별로 다 필요한 건가요?
정말 극단적인 예시를 들어주셨는데요. 이제 답변을 말씀드리면 네, 다 필요하세요.
네.
그렇군요. 근데 저는 범죄 경력 증명서는 현지에서만 발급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어요. 그럼 아까 제가 예시를 들었던 사람은 중국, 미국, 캐나다, 한국 이 모두 돌아다니면서 발급을 받아야 하는 건가요?
네, 이제 본인이 열심히 발품 팔아서 이제 발급을 받으셔야 되시는 상황이세요.
그럼 굉장히 힘든 여정이 되겠네요. 갑자기 궁금한 점이 생겼는데 만약에 한국가에서만 거주했던 사람이면 직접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고 또 공인증 절차를 거치면 될 것 같은데 굳이 한국통합민원센터를 이용해야 하는 이유, 어떤 한국통합민원센터만의 장점이 있나요?
저희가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말 그대로 저희한테 맡겨주시면 저희가 다 대행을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맡겨만 주시면 본인은 이제 원래 하던 일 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제 다른 일 하셔도 되시는데, 이제 만약에 본인이 발급을 받으신다 그러시면은 본인이 이제 계속 이동을 하셔야 되시고 또 여기저기 또 신청을 하셔야 되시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한국통합민원센터에서는 국내에서 해외, 해외에서 국내, 해외에서 해외 이 모든 변수에서 다 발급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저희가 이제 모든 변수에 대해서 다 대응을 하고 다 도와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통합민원센터의 대행 서비스가 정말 유용할 것 같은데 사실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을 고려하지 않을 순 없잖아요.
네.
가격적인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가격적인 부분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하시면 이제 정말 열심히 발품 받으셔야 되시고 그런 이제 힘든 점이 있으신데 저희를 통해서 진행하시게 되시면 이제 그런 힘든 점 그리고 저희 이제 그런 서비스 대행을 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서비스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합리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통합민원센터 해외사업팀을 홍보할 시간을 드릴 텐데요. 저번에 유태영 대리님이 영어로 되게 유창하게 해주셨거든요.
We would like to thank all domestic and international customers who uses our services. We would like to provide our best services as fast as possible.
심정석 주임님은 중국어로 한번 가능하시죠?
아, 유대리님 영어로 하셨었어요?
네, 영어로 하셨어요.
아. 네, 그럼 저는 이제 중국어로 그럼 네, 멋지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我们提供国际外交部和大使馆认证的服务。想了解相关信息，请访问我们的网店或者打电话咨询。谢谢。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어요. 네. <laughs> 이번 시간에 유학, 이민, 글로벌 기업 취업 시 필요한 범죄 경력 증명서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민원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심정석 주임님, 한번 중국어로 마무리 인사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再见!
再见。